코미디를 사랑하신다면 최국티비. 자, 일단은 네, 본격적으로 한번 니가왜 거기서나와에 대한 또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네네네.
아, 일단은 앨범은 작년 시월에 발매가 됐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올해 딱 이제 거의 일 년이 다가오고 있네요. 그죠?
야, 그러니까 벌써 일, 야, 벌써 일 년이 됐네.
음, 예.
대박이다.
제가 알기로는 이 이런 트로트 음악이라는 게, 트로트 노래가 그러니까 히트를 하기까지가 솔직히 삼 년이 미니멈이라면서요?
네네.
삼 년 만에 뜬 게 가장 빨리 뜬 케이스 막 이렇다고 그러던데.
네네, 맞습니다.
예, 뭐 어머나도 삼 년 만에 떴다고 하고.
그래서 거의 한 곡을 활동을 이제 발라드 같은 경우는 삼 개월 하고 끝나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건 한 삼 년을 해요, 한 곡으로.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근데 일 년 만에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는 건 정말 고무적인 현상이 아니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아, 아니, 아, 또 하늘에 또 영광을 돌리는군요.
진짜 하늘이, 하늘이 도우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남은 일 년, 이 년을 조금 더, 어, 빡시게 한번 돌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음. 예. 아, 그렇습니다. 이건 그러면 어떻게 그 국민대학교 대학원 그 형들이랑 같이 만든 노래라 이건가요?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아, 그건 아니고 필드에서 활동하시는 형들인데 놀러 갔다가 어, 그냥 자연스럽게, 아, 원래 개그맨 주려고 만든 노래예요.
예. 예. 어. 음. 아, 이 노래를요?
개그맨 후배 그 영기 씨라고, 예, 예, 권영기 씨가 어, 곡을 하나 만들어 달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좀 재밌고 유쾌한 노래를 만들어 볼까 해서 노래를 줬더니 까더라고요.
권영기? 예. 어. 아, 예.
어, 어렵다고.
깠어요.
본인이 부르기가 이제 좀 어렵다고.
아, 아, 부르기 어렵다고.
예, 예. 야, 이거 어려워?
예.
그랬더니 이제 어렵다.
예. 걔는 그러니까 세 글자 이상 하면 어려워하더라고. 요즘 세 글자잖아. 한 잔에 한 잔에 계속 세 글자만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아, 옛날에 제가 그때 연기를 저 좀, 아, 때린 건 아니고 좀 울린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예, 예. 때렸어요. <laughs> 아, 네.
예.
또 등장했습니다.
어,
이 회사에 또 나왔네.
<laughs> 아, 언어 네네.
<laughs> 언어 폭력으로 언어 구타. 예, 좀 울린 적이 있습니다. 옛날에 엠비씨 개그에 할 때. 예.
예.
영기야, 미안하다.
<laughs>
그때는 형이 그때 너무 개그에 대한 열정이 너무 넘쳐서 표현이 좀 이상하게 나온 것 같다. 미안하다 영기야. 한 잔에 최고야. 예. 어.
예. 아무튼 그 친구 주려고 만들었는데, 아, 그 친구분이 이제, 어, 조금 상황이 그렇게 돼서, 근데 그게 되게 저한테는 행운이었죠.
아, 예, 예. 어. 어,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예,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이 야, 네가 직접 불러라.
예. 예.
그래서 이제 대표님하고 회의 끝에 바로 하게 됐죠.
예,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그거예요. 왜냐면 개그맨이 이 노래를 불렀으면 오히려 좀 역효과 났을 수도 있습니다. 왜?
아,
개그맨은 좀 일단은 그 웃긴다는 재미 있다는 어떤 기대치를 갖고 보거든요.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저기 할 수가 있어요. 웬, 어, 차라리 우리 영탁 씨 같은 진짜 그 뭐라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니마이라고 하죠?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laughs> 네네.
가수가, 응? 가수가 이걸 딱 불렀을 때 더 재밌게 느껴지고, 예, 더 좋게 들려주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먹힌 것 같아요.
메이크업 되게 좋고 너무 좋은데 뭐 집에는 안 들어갔다 오신 거예요?
<laughs>
아니 나도 나름대로 야, 너 나온다고 내가 넥타이까지 메고 왔는데.
아, 제가 넥타이 메고 옛날에 활동을 했었어요, 트로트를.
예. 아, 예. 근데 요즘, 아, 요즘 컨셉이 이런 컨셉으로 가는 거야?
그, 예. 아, 요즘에 그냥 노래 때문에 조금 옷을 좀 캐주얼하게 많이 바꿔봤어요.
예. 아, 그런 거죠?
예, 항상 정장 입고 다녔거든요.
예. 앞으로의 어떤 좀 계획이나 뭐 이런 거 있습니까?
아, 벌써 끝인가요?
뭐.
끝 멘트인가요? 이거 앞으로의 계획, 앞으로의 계획이 나오면 거의 벌써 엔딩 아닌가요, 형님?
뭐지 뭐, 아이고, 예. 아이, 그만합시다.
<laughs>
그 일단 뮤직비디오에 많은 연예인분들이 상당히 나오셨어요.
네네네.
어, 어떤, 어떤 네트워크로 이렇게 나오시게 된 건지 다 아시는 분들이에요?
네네네. 어, 사...
아니면 뭐?
예, 다 아는 분들인데 요번에 카드를 다 썼어요.
오, 인맥이 되게 좋으시네. 어.
계속 아껴왔던 카드들을.
아, 그러니까 사비로 긁은 거예요, 뮤직비디오를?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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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든 카드 뭐 이런 거.
네네, 인맥 카드.
아, 인맥 카드로.
예, 인맥 카드를 요번에 다 풀었습니다. 요번에. 아, 네, 되게 많이 나오세요.
사비로 긁었네.
알겠어요. 오, 이해주 씨, 예.
김장훈 선배님, 또 우리 대표님 나오시고.
예, 대표님도 나오시고. 예.
스님으로.
예.
<laughs> 스님으로.
대표님도 이렇게 약간 좀 그런 욕심, 방송 욕심이 좀 있으신 건가요?
예. 제가 그 출연하게 하려고 엄청 설득을 했어요, 대표님을.
아, 진짜로?
예, 안 하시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왜 굳이 이렇게 대표님을 설, 설득을 한 거야? 음.
왜냐면은 그냥 딱 봐도 그 스, 스님을 다른 사람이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왜냐면 저희 대표님이 이제 이렇게 계속 밀고 다니시기 때문에.
아, 예, 예.
예, 예.
아, 다 전체적으로 미시는 거야? 아니면 요 옆에만 미시는 거야?
아니, 전체적으로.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냥 다 미시면 싹 다 미시면.
자기, 자기 가수를 아끼는 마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물어뜯어도 가만히 있으시네.
예. 아, 예, 더, 더 뜨기를 바라실 거예요.
예. 중간중간에 이렇게, 아, 그런 거 하지 마. 뭐 원래 이럴 줄 알았는데.
<laughs>
예, 우리 계속, 예, 더 세게.
더 세게 해주시. 더 세게.
아, 역시 잘 될 수밖에 없어. 예, 요즘 트렌드야.
아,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야, 영탁. 김장훈 씨랑은
네.
친분이 상당히 있나 봐요.
아, 장훈이 형 같은 경우는 어, 얼마 안 됐어요.
음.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제 노래가 발매된 지 얼마 안 돼서 그 장훈이 형 지인께서 장훈이 형께 이 노래를 들려드렸더니 야, 이 얘 누구냐?
음, 네. 음. 네. 음.
노래도 되게 재밌다.
네.
나중에 나 공연할 때 한번 데리고 와라.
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장훈이 형 콘서트 때 이제 처음 가서 뵀는데 그냥 진짜 공연만 보러 갔어요.
예. 어.
아무 준비도 없이.
예, 예.
근데 갑자기 저를 불러내시더니, 원래 장훈이 형은 게스트 없는 공연을 하시잖아요.
예. 오. 음.
갑자기 불러내시더니 엠알 있냐 그래서 엠알 없다.
음.
그래서 다운 받으라 그래가지고 다운 받아서 즉석에서, 예, 그래서 처음 장훈이 형하고 연이 되고,
야. 와.
여자친구한테 했는데 잔다 그랬는데 클럽 지났는데 거기서 나온 거예요. 뭐 어디서 나와? 뭐 어디서 나와?
그다음부터 계속 또 장훈이 형 공연도 가고 방송 행사 뭐 이런 데서 막 계속 같이 하다 보니까,
음. 야, 어떻게 보면 진짜 김장훈 씨가 그, 그 후배들을 좀 이렇게 양성하고 키워주고 이, 이, 이러는 마음이 되게 크신 것 같아요.
네,
보통 보면은.
저한테 되게 강, 정말 은인이시죠.
예, 예.
예. 왜요, 형? 알, 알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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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눈을 내가 한 병원에서 같이 한 건가? 아, 아니 비슷해요.
<laughs> 아, 찝은 거, 찝은 거.
스, 스, 스타일이. 예, 예, 찍은 거.
예.
예.
제가 찝은 지 지금 한 달 됐거든요.
어, 되게 자연스럽네.
예, 한 달 돼가지고.
나는 이게 이 년 된 거야.
<laughs>
와이프만 괜찮다고 하고.
자, 이제 여러분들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네. 자, 지금 이 순간 이후로 제가 봤을 땐 영탁 씨의 인생이 네, 아, 정말 어, 뭐라 그럴까, 한 여덟 계단 더 레벨업이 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아닐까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영탁 씨 라이브 니가왜 거기서나와, 네, 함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왜
여러분들 잘 오신 거예요 오늘.
어디야?
야! 아, 이거야.
따봉!
이거야, 이거야.
<laughs> 최초로 어, 어, 앉아서 라이브 해봤어요.
예. 와, 근데 앉아서 하는 것도 느낌이 되게 뭐라고 예, 있다.
네. 아, 괜찮네. 예, 덜 움직이니까 에너지가 축적되고 좋네요.
예. 예. 여기서 막 그냥 여섯 개단 그냥 강산이면 오, 이것도 느낌이 좋은데요?
<laughs> 예. 어, 좋다.
예, 초반에 이거 점점 이렇게 가다가 나중에 너 불 뭐죠?
네네.
너 불교잖아 해서 게임 끝나 그냥 그냥 다 쓰러지는 거예요.
불교잖아. <laughs>
예, 이거 대박이야.
아니, 행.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제가 영탁 씨 이렇게 함께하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네.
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얼마 전에 행사를 한번 갔는데 불교 행사였어요.
음. 예, 아, 뭐.
불교 행사.
아, 그래요?
<laughs> 네, 진짜로 불교 행사였는데 그 스님, 스님 이제 올라오시더라고요. 무대 위로 막 춤을 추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스님한테 삿대질을 하면서 너네 집 불교잖아.
아, 스님한테.
<laughs> 예.
아.
아, 되게 신기한 경험을 한번 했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이야. 지금까지.
네.
네, 끝내자지.
<laughs> 갑자기.
자, 네. 와, 아, 앞으로 그 오늘 나오셨는데 그래도 또 아, 짧게라도 또 소감 한마디 좀 해주세요.
네, 어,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래 제목 따라 어디서든 나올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고요.
예, 예.
진짜 말도 안 되게 얼마 전에 뮤지컬도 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더 좋은 기회에 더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는 그런 영탁이 되겠습니다.
오. 정말, 예. 네, 네, 최국티비! 아우, 정말 오늘 정말 멋지고 최고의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예, 가수 영탁 씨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국의 무조건 뜬다!
무조건 뜬다!
아우, 잘해. 못한 게 없어.
<laughs> 니가왜 거기서나와?
잘한다!